자, 고성국TV 정치사회 현안 여론조사, 어, 전국 조사로는 두 번째 하는 조사입니다. 예, 한국여론평판연구소 현경보 대표 모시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네, 저희가 이번에 한국여론평판연구소에다가는 좀 사실, 예, 조사하기 쉽지 않은 주문을 드렸습니다. 일종의 정성조사에 해당되는 겁니다. 정량조사는 단순 지지율 조사하면 그만인데 정성조사는 내용을 조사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에이아르에스로 내용 조사라는 게 참, 예, 쉽지가 않잖아요. 어쨌든 그 어려운 이 조사를 아주 성공적으로 잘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마이크 좀 가까이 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 조사 개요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을 먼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 조사도 이제, 예, 이번 조사도 전국, 예, 전국 천 명 조사로 실시됐고요.
네, 마이크를 좀 더 가까이. 예, 예, 이, 더, 더 당겨주세요. 예. 네.
어, 전체 모집단은 전국의 성인 남녀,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대상이고, 이제 오차 범위는 이제 천 명을 조사할 경우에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네.
그리고 이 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대상을 표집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말 인구 기준, 그러니까 우리가 이월 달 조사를 할 때는 일월 말 그 인구 현황에 따라서 성별, 연령별, 지역별 그 인구 비율을 맞춰서 이제 무작위로 추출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조사 방법은 그 알디디를 이용한 에이아르에스 자동 응답 여론조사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그 응답률이 십일 점 육 퍼센트인데요.
어, 굉장히 높게 나왔네요.
저희가 그 지난번에도 그렇지만은 이제 최근에 조사를 보면 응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다른 에이아르에스 조사를 보면 한 오 퍼센트 내외 그 정도인데 저희가 이걸 응답률이 십 퍼센트 이상 좀 높은데요.
아, 예. 음.
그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이 조사를 할 때 한 번 이렇게 전화를 걸고 응답을 한 분도 있고 응답을 하지 않은 분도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응답을 하지 않은 분들한테 다시 이제 전화를 합니다.
아.
그거를 이제 그 전문 용어로 영어로 하면 콜백이라 그럽니다.
음. 네.
이제 그래서 재, 재접촉을 제가 삼 회 정도 하라고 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응답 안 하신 분들은 좀 귀찮아할 수도 있습니다. 왜 자꾸 전화 오느냐고.
음, 네. 네.
하지만 저희는 좀 더 정확한 조사를 위해서 그 제 콜백을 이제 삼 차례, 세 차례 해가지고 응답률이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이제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보통은 응답 안 하면 다음 전화로 해서 숫자만 채우면 된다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채우는 식으로만 하고 이제 마-, 더 많은 사람 분들에게 이제 조, 조, 전화를 걸어가죠.
음.
그러나 저희는 좀 적은 분들한테 일정 정도 해서 여, 여러 차례, 그러니까 삼 회에 걸쳐서, 예.
음. 음. 네. 그만큼 예, 예, 정확도를 기한다 이런 뜻이죠.
예, 그런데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조사는 이제 완벽하게 성연령별 전체 인구수에 맞게 하지 않기 때문에 일정 정도 이제 그 여심위 기준에 따라서 가중치를 부여합니다. 예, 그래서 가중치를 부여했고요.
네.
그리고 조사 시점은 이제, 어, 이월 오일하고 이월 육일, 그러니까 예, 수요일 목요일 그제하고 어저께까지 한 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수요일, 목요일. 네.
예, 그래서 이 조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홈페이지에서 어, 오늘 저희가 여덟 시 방송이니까 내일 오전 여덟 시부터 확인이 가능합니다.
음.
예.
예. 자, 이제 예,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 조사를 우선 했습니다.
네네.
그 이번에 저희가 지난번에 해서 전국조사,
자, 그림 띄워주세요.
전국조사를 실시했는데 이번에 지지율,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가 사십칠 퍼센트, 매우 지지한다 삼십구, 지지하는 편이다 팔 퍼센트에서 삼십, 사십칠 퍼센트인데요.
네. 네.
사실은 저희가 지난 한 이 주 전인가요? 일 차 때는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음.
그때.
네, 네.
왜냐하면 그때는 뭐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 논란도 심했고 그 여러 가지 그런 상황 속에서 좀 높았었는데 뭐 그때에 비해서는 조금 이렇게 뭐 좀 낮아진 점은 있지만 또 최근에 보면 다른 조사에서 한 오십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한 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여론조사 지지도는 조금 높을 때도 있고 좀 낮을 때도 있습니다.
네. 음.
사실.
네.
예.
일단 사십 퍼센트 후반대는 계속 유지되고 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한 달 이상 이렇게 유지되고 있는 거죠.
예, 예.
거의 모든 여론조사에서.
맞습니다. 예, 예. 거의 대부분 조사가. 예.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차기 대선 투표 정당 후보입니다. 아, 대통령 지지도? 예.
국민의힘 지지도부터 좀 먼저 아시죠, 이번에.
아, 아, 그래요. 국민의힘 지지도.
예, 예, 예.
예, 그러세요. 예.
그, 예, 예.
아, 다음 그림으로 보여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조사가 다, 기존의 다른 조사와는 좀 다르게 국민의힘 지지도와 더불어민주당 지지도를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를 묻는 방식으로 똑같이 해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지하느냐, 지지하지 않느냐, 매우 지지하느냐, 뭐 지지하는 편이다.
네. 음, 예. 아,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당을 지지하느냐라고 물은 게 아니고, 어, 국민의힘을 지지하느냐 지지하지 않느냐.
예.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절대적인 평가를 한 겁니다.
어.
예.
네네, 네.
이 그런 식으로 대통령 지지도하고 아주 동일한 형식으로 이제 지지도를 물었는데요.
네.
아, 용케 국민의힘 지지도 사십칠 퍼센트, 대통령 지지도 똑같이 나왔습니다.
똑같이 나왔네?
사실.
어, 예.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아, 사실 이제 윤석열 대통령 지지, 지지율하고 국민의힘 지지도가 그 다른 조사에서 그래서 정당 지지도를 별개로 물을 때는 국민의힘 지지도가 좀 낮았습니다.
아, 예.
왜냐하면 그 여러 정당 중에 묻게 되면은 국민의힘 말고 다른 뭐 정당을 묻는 그런 게 또 있기 때문에 낮았는데 동일한 형태로 했을 때 이번에 뭐 사십칠 퍼센트 이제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음. 어, 그렇죠. 예. 네네. 음, 동일하게 나왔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는요?
그다음에 이제 국민의힘 지지도를 가지고 지지한다고 응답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응답하는 사람이 아마 한 사백칠십여 명, 사십칠 퍼센트니까 한 사백칠십여 명을 대상으로 지지하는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네. 음. 네네. 이 차 조사에 들어간 거죠.
예, 예, 그 한번 심층적으로 이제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지지한다고 응답한 사람들한테만 다시 질문 들어간 겁니다.
예, 맞습니다. 이 지지하는 이유.
예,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응답한 사람한테는 이 질문은 안 간 거죠.
안 간 겁니다. 예.
네, 그렇게 이 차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조사를 하게 된 거는 최근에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정국 속에서도 국민의힘 지지율이 상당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네.
이 높게 나타나는데 이 현상을 가지고 이제 많은 전문가들은 뭐 그동안 민주당이 전횡이라든가 민주당이 너무 못해서 이제 반사 이익 때문에 국민의힘이 지지율이 오르는 거다 하고 이제 잠정적으로 이제 추정들만 해왔습니다.
음. 음.
그런데 그렇죠.
아하, 또 그렇게 폄하하기도 하고.
뭐 구체적으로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이 수치 데이터로 이렇게 보여준 조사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그 국민의힘 지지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지지하는 이유를 물어봤더니 그 가운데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기 때문에 지지한다는 응답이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네. 네. 어, 예.
예.
뭐 압도적이네요.
예, 압도적입니다, 사실상.
예. 네.
그리고 이어서 다른 정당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그러면 다른 정당이라면 사실상 여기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더불어민주당이죠. 예.
예.
네.
그래서 그게 사십, 삼십사 퍼센트로 두 번째로 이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국민의힘의 이념과 정책이 마음에 들기 때문이라는 거는 십칠 퍼센트. 뭐 어느 정도 되지만 좀, 예.
그러니까 이 십칠 퍼센트는 나는 무조건 이 번이야 이런 분들이에요.
예, 좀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예.
나는 뭐 윤석열이 있건 없건 뭐 누가 대표를 하건 안 하건 하여튼 나는 이 번이야.
예. 예, 예.
아버지도 이 번이었어. 이런 분들이 이제 십칠 퍼센트 정도 된다는 뜻입니다.
예, 그, 아무튼 그 정당의 정책과 이념이 마음에 들어서 한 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예, 보면은 이제 국민의힘 소속 정치인들이 마음에 들어서 하는 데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그, 지, 그 이유가 낮았습니다.
예. 네. 어, 그래프 계속 보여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저 한동훈이가 마음에 들어서, 권영세가 마음에 들어서, 권성동이가 마음에 들어서, 나경원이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예, 국민의힘을 지지한다가 예, 요 조사죠.
삼 퍼센트. 그러니까 뭐 꼭 포괄적으로 보기보다는 아무튼 전체 <laughs> 예, 소속 정치인들이 마음에 들어서 예, 삼 퍼센트 예, 좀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아니 글쎄, 예, 그거 다 포함해서 얼마 나왔다고요? 삼. 아, 세 명이나 있네.
아, 삼,
삼 퍼센트나 있네.
삼 퍼센트면 여기서 맞, 예, 뭐 아무튼 예.
한 열 명쯤 되네.
그래서 뭐 이 조사라는 게 뭐, 뭐 편차는 있지만은 이렇게 나왔는데, 이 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은 아, 그 국민의힘이 그냥 그 자체적인 어떤 지지 기반이 그렇게 단단하진 않구나.
네. 네.
왜냐하면 그 국민의힘의 어떤 이념이나 정책이 좋아서라든가 아니면 지금 소속돼 있는 그런 정치인들이 좋아서 마음에 들어서라는 그 지지율이 좀 낮은 점이 상당히 특징적이고, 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기 때문이라고는 이제 중-, 아주 뭐 큰 포션으로 차치하더라도 이제 다른 정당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 비중도 상당히 높았다는 겁니다.
네. 네. 음.
이제 그래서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 중에 삼분의 일, 그러니까 삼십사 퍼센트죠.
네, 네. 음. 네.
삼분의 일이 다른 정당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게 이걸 지지하는 그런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조사를 저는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당협위원장들, 어, 국민의힘의 당직자들한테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거 봐라. 이래도 윤석열 대통령하고 거리두기를 할 거냐. 그건 너네 죽는다. 적어도 우리가 정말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어, 실시한 이 여론조사 결과를 신뢰한다면, 그렇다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지금 누구와 함께, 예, 그 투쟁할 거냐는 너무나 명확한 겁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기 때문에 국민의힘을 지지한다가 사십일이에요. 예. 자, 일단, 예, 그렇게 조사를, 그러니까 이 조사가 사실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거는 이제 내용에 대한 조사이기 때문에.
예, 뭐 꼭 뭐 그렇진 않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좀 우리 이번에 고성국티비에서 기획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기획에 따라서 예.
예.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더불어민주당, 예.
아닙니다. 그 전에 저희가 이번에 윤 대통령하고 국민의힘의 지지율을 상대적으로 둘 중에 어느 쪽을 더 선호하는, 지지하는지 그걸 물어본 문항이 있습니다.
아, 그걸 다시 물어봤어요. 아하. 음, 음. 잠깐만요.
예. 좀 뒷부분에 돼 있는데 저희가 순서상 앞에 이렇게 다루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가, 예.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 결과를 보게 되면은 그 저희가
네. 그러니까 그래프 띄워주세요.
우리 저 국민들을 대상으로 윤 대통령하고 국민의힘 가운데 누구를 더 지지하느냐, 조금이라도.
네.
물론 그 보기 문항에는 둘 다 지지하지 않는다는 그런 보기 문항도 있습니다.
음. 네.
그 결과를 보게 되면은 물론 저기 파란색으로 둘 다 지지하지 않음, 아무래도 뭐 더불어민주당 소속이라든가 국민의힘 지지하지 않은 분들도 사십칠 퍼센트, 윤 대통령 예, 전체에서, 예, 전체에서 뭐 사십칠 퍼센트가 있고 잘 모르겠다는 분 뭐 세 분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뭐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대통령을 뭐 지지하지 않는다고 응답했지만 그 지지하는 분들 중에 상대적으로 윤 대통령을 더 지지하느냐 국민의힘을 더 지지하느냐를 이렇게 물어봤는데 윤석열 대통령을 더 지지한다는 응답이 삼십사 퍼센트.
음. 네. 이거는 전체에게 물어본 거죠? 예, 전체 천 명에게 물어본 거죠. 음. 네. 음. 네. 두 배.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더 지지한다 십육 퍼센트니까 약간 두 배, 예, 두 배 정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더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나서 우리가 단순히 그냥 동일한 입장에서 이제 지지도를 물어봤을 때 하고 이제 상대적으로 이거는 평가를 해봤을 때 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가 국민의힘에 비해서 좀 높게 나타난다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런 조사가 없어도 뭐 체감하는 그 이, 이, 그 느낌들은 있잖아요. 어, 그래서 국민의힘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면 사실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저한테 국민의힘이 하는 걸 보면서 이럴 바에야 차라리 윤석열 신당 창당합시다, 이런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근데 그게 실제로 근거가 있다 하는 게 이번 조사를 통해서 확인이 된 겁니다. 우리 자유파 진영에서도 자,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신당 만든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을 더 좋아한다는 어, 삼십사 퍼센트는 윤석열 신당 지지할 거 아니에요, 최소한. 그러니까 그런 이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조사가 갖는 그 정치적 함의가 매우 크다. 그렇게 제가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추가적으로 이 저 그 국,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어떤 지지의 어떤 상대적인 비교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또 보수층과 이제 중도층을 좀 대상으로 좀 구분해서 살펴보게 되면은 보수층에서는 당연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더 지지하다는 응답이 오십육 퍼센트로 아주 매우 높습니다.
네. 음, 네. 네.
국민의힘을 더 지지한다 이십 퍼센트. 그래서 오십육 대 이십.
어, 아하.
예, 그렇게 나타났고 주,
예, 우리 자유파 진영 안에서는 더 차이가 크게 벌어지겠죠.
네, 그리고 중도층에서는 이십팔 대 십육.
음.
윤석열 대통령을 더 지지한다 이십팔 퍼센트.
거기도 어쨌든 중도층도 윤석열 대통령 지지가 더 높군요.
예, 중도층도 이제 지지가 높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중도층에는 사실상 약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둘 다 지지하지 않는다는 그런 응답도 있었습니다.
음. 음.
예, 추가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예. 그래요. 자, 그럼 다음으로 갑시다. 이제 민주당이 예, 똑같은 방식으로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을 조사한 겁니다.
예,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예, 예, 질문 드렸습니다. 예, 맞.
예.
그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지지도도 여러 정당 중에 어느 정당을 지지하느냐가 아니고 선생님께서는 더불어민주당을 어, 어느 정도 지지하는지, 매우 지지한다, 뭐 지지하는 편이다, 뭐 지지하지 않는 편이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동일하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묻는 방식과 동일하게 이제 조사를 했는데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한다는 그 응답은 사십오 퍼센트, 매우 지지한다 삼십이, 지지하는 편이다 십삼 퍼센트.
음. 음. 네. 네. 음. 음, 예.
그래서 앞서 이제 국민의힘이 사십칠 퍼센트였는데 뭐 사십오 퍼센트 사실 좀 비슷합니다.
음. 네네.
예, 그 경향은. 예.
자, 그래서 똑같이 더불어민주당을 그럼 왜 지지하냐?
예.
이 질문 들어간 거죠.
예, 예, 그 질문도 동일하겠습니다.
예, 이것도 더불어민주당 지지한다고 응답한 응답자들한테만 예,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한다고 응답한 한 사십오 퍼센트니까 한 사백오십 명입니다. 천 명 중에 사십오, 사백오십 명 정도를 대상으로 그 더불어민주당 지지 이유를 물었더니 첫 번째로 이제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념과 정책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어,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다른 정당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마 국민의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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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소속 정치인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 들기 때문에가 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이걸 보면은 국민의힘과는 조금 뭐 차이가 있게 약간 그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기 때문에, 이념과 정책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다른 정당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좀 고르게 분포된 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이 점은 이제 제가 정치 해설을 해드리자면 그 조금 전에 이 표 두 개를 같이 비교해서 올릴 수 있어요?
네, 그런, 네.
아까 저 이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이유, 어, 그리고 이제 같이 두 개를 같이 그래프를 좀 띄워주세요.
있습니다. 저희, 예, 표가.
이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저기 국민의힘 지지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가 사십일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응, 그 응집력을 보입니다. 반면에 이재명이 좋아서가 삼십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이가 비명학살, 반명학살을 하면서 일극체제 만들었다고 그렇게 개거품을 물고 떠들어대도 실제로 이재명에 대한 응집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은 그러니까는 비교할 거리가 안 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 탄핵 심판을 받지만 엄청나게 높은 충성도를 보이고 있어요. 사십일 퍼센트. 그런데 이재명이는 그렇게 그 온갖 칼질을 해대면서 어 지금 일당 독재, 일극 독재, 일인 독재를 해도 응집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삼십밖에 안 돼요. 언제든지 갈아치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국민의힘 지지에서 이념과 정책이 마음에 들어서가 십칠 아닙니까? 그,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이념과 정책이 이십육이잖아요. 이건 뭐냐면 우리 자유파가 전통적으로 이념지향 정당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지도자를 따라서 움직이거나 아, 그렇지 이념으로 똘똘 뭉친 정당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저 좌파 정당에 비해서. 근데 좌파 정당은 상대적으로 이념 지향성이 강해요. 이게 그대로 드러난 거예요. 이재명이든 누구든 하여튼 이념, 좌파 이념이 좋아서 라고 하는 이 더불어민주당 좌파 정당의 특색이 여기에 그대로 드러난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차이가 뭐냐. 민주당에는 비록 십이밖에 안 되지만 다른 정치인들에 대한 호감도가 있어요. 그런데 국민의힘은 다른 정치인이 아예 삼으로 거의 없잖아요.
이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사를 보면 이게 정당 정치 발전에 꼭 바람직하냐 이런 그 정치학적 담론은 변론으로 하고, 이 상황에서 보면 이거는 자유파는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확실하게 뭉쳐 있다는 것이고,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의 그 이 장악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 이런 차이를 이 두 조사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뭐 조금만 뭐 첨언하자면은 이번 그 두 정당에 대한 지지율을, 지지율을 비교하면서 보니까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그 핵심 리더십, 각 정당의 리더십이 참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 하는 그런 걸 제가 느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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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안타깝지만 이제 상대 정당에 대한 반감 때문에 생기는 반사 효과로 그 정당 자체의 어떤 그 일을 잘해서라는 그런 효과보다는 그런 반감 효과에 의해 가지고 정당 지지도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 좀 이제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이제 어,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 그러니까 우리 자유파 입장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냐 국힘이냐 어, 이렇게 에, 저희들이 에, 질문을 드린 셈이고, 그 부분에 대한 답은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국힘이 아니라 윤석열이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꼭지의 제목을 그렇게 잡은 겁니다. 그 다음에 차기 대선 투표 정당 아, 탄핵 찬반.
탄핵, 탄핵 찬반부터 먼저 어떨까요?
예.
네. 그리고 저희가 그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탄핵이 뭐 아, 아무튼 전국의 가장 핫한 이슈인데 지난번에도 이런 질문을 했지만은 이번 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은 여전히 이제 탄핵에 대해서 찬성한다는 의견이 오십삼 퍼센트로 반대한다보다 사십사 퍼센트보다 좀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다른 조사를 보면은 이게 오차 범위 내에 좁혀졌다는 그런 조사도 있지만은 또 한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벌어진 조사도 꽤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 조사가 이번 한 번 조사만으로 이게 완벽하게 뭐 정확하다고 할 수 없지만 저희 조사는 좀 중간 위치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그래서 여전히 이제 찬성이 좀 많지만은 이제 그 조금씩 이렇게 좁혀지고 있고, 그리고 보수 진영에서는 반대한다가 칠십 퍼센트 예, 그, 이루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네. 이거는 세대와 지역에 따라서 편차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뭐 호남으로 가면 여전히 예, 탄핵 찬성이 두 배 이상 나올 거예요.
네네.
반면에 영남권은 다 과반 이상이 탄핵 반대를 이번 우리 조사에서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 전체적으로는 탄핵 반대가 사십사지만 이 우리 조사에서 그 대구 경북은 탄핵 반대가 오십육, 부산 울산 경남은 탄핵 반대가 오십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역 간 세대 간 편차가 좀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 차기 대선 뭐 관련해서 한번 그래프 띄워주시죠.
네. 네.
저희가 그 아무튼 뭐 조기 대선이 뭐 가능한지 그건 뭐 여전히 뭐 아직은 알 수 없지만은 그래도 언론에서 이제 이런 차기 대선은 관련한 논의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번에도 차기 대선 투표 정당 후보, 우리가 개별 후보들의 지지도는 묻지 않았고 이제 만약에 차기 대선이 이루어진다면은 어느 정당 후보에게 투표하겠느냐.
네.
왜냐하면 아직은 그 후보들이 불확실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당 기준으로 후보 지, 그 지지를 물었는데 국민의힘이 사십오 퍼센트로 이제 더불어민주당 사십이 퍼센트보다 오차 범위 내이지만 조금 이렇게 일단 수치상으로는 이제 높게 나타났습니다.
음, 네.
그 뭐 거의 사이, 사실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조사를 보게 되면은 저희가 그 일부 다른 조사들에 보면은 이런 차기 대선 투표 정당을 묻지 않고 뭐 정권 교체냐 정권 연장을 물어보는 조사들이 있습니다.
어, 음, 음, 네.
이것도 비슷한 맥락인데 그런 조사를 보게 되면은 뭐 정권 연장보다는 정권 교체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정권이 재창출될 가능성이 좀 어려워 보이는 게 아니냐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되지만은 저는 이제 그 조사는 좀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왜냐하면은 보통 우리가 정권, 일반 국민들이 생각할 때는 정권을 연장한다는 거에서는 조금 이제 예, 좀, 예, 예, 좀 부정적인 입장을 갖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 질문의 핵심은 또 정권 연장을 위해서 여당에게 투표해야 되느냐, 야당에게 투표해야 하느냐 그렇게 묻기 때문에 당연히 야당 포지션이 많아지는 겁니다.
뭐 연장이라는 단어 자체가 별로 그 좀 부정적 뉘앙스가 있는 단어입니다. 네. 음.
그런데 저희는 이제 정당별로 이렇게 따로 물어볼 경우에는 이렇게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나올 수도 있다.
네. 음.
그래서 뭐 차기 대선을 하더라도 뭐 국민의힘이 그렇게 부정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다. 그런 판단을 해봅니다.
음. 예, 마무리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그 저희가 이번 조사를 하면서 이번에 그 고성국 티비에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조사를 의뢰해서 그 기존의 그 뭐 대통령 지지율이나 정당 지지율 해가지고 이렇게 뭐 경마식 조사식으로 몇 퍼센트 높아졌다 낮아졌다 뭐 그런 식으로만 했는데, 최근에 이제 국민의힘 지지율이 그 상승하는 원인을 한 번 더 그 데이터로 이렇게 여론조사를 통해서 심층적으로 짚어보자 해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아, 이 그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결과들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고 상당히 좀 좋은 기회, 기회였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 조사를 보면서 이번 조사가 국민의힘에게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좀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최근 보면은 그 설 연휴 중에 그 엠비씨 조사를 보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는 게 좋겠느냐 뭐 그런 질문을 한 다음에 보기 문항에 뭐 결별하는 게 좋다 뭐 그런 문항도 들어갔는데, 사실상 그런 문항이 들어가면 또 이제 민주진영이나 진보진영에서는 상당히 결별하는 게 좋다 그런 응답이 가장 높게 나타납니다.
네.
근데 이제 사실상 이번 조사를 봤을 때는 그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과 결별해서는 상당히 국민의힘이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조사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 조사 방법에 따라 이런 차이도 볼 수 있었고, 뭐 이 결과를 통해서 국민의힘이 현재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 게 바람직한지를 이렇게 좀 보여준다는 점에서 저는 시사하는 바가 좀 있었다고 봅니다.
네. 예. 예, 이번 조사, 어, 사실은 저희가 질, 질문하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느냐, 국민의힘을 지지하느냐입니다. 국민의힘이 알고서도 모른 채 하든지 아니면 완전히 착각하든지 지그들이 잘해서 그리고 대통령과 함께하면은 어, 잘못될까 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어, 주춤주춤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 데 대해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정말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들을 사실관계에 근거해서 분명하게 경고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 조사를 했습니다. 이 조사 결과를 가지고 어, 국민의힘 지도부와 국회의원들, 당협위원장들이 정말 원점에서 다시 생각하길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하지 않으면 국민의힘은 없다. 그리고 계속 국민의힘이 이런 식으로 간다면 윤석열 신당 창당은 그야말로 순식간에 이루어질 수 있다. 국민적 지지가 있는데 신당 창당이 뭐가 어렵겠습니까? 국민의힘이 회개하고 반성하고 어, 다시 제대로 된 집권당으로 역할할 수 있는 시간도 그 기회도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다. 국민들이 이제 참을 만큼 참았다. 마지막 경고라고 생각하고 이번 오늘 저희들의 조사를 국민의힘 지도부와 국회의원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